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뭐라고? No! 저글링 no! 아, 저글링 가, 저글링 가면 끝났어? 끝나요? 아! 왜? 웃지마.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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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고 하니까 바로 누워버리네. 말 죽어도 안 듣죠, 안 듣죠. 이거? 이거 종족 보고 테란 한 명, 저테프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투개 사로보 한번 갈까? 투개 탄 다음에 포지 다음에 어, 저, 그 가스 가는 빌드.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Not enough minerals.
경찰 갔다가 온 걸로 딱 이렇게 포토 지으면 딱 맞거든요, 자원. 그래서 pylon 하나 더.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ling 하지 말라니까 ling 하셨네. 하지 말지. 많이 가난할 건데. 안돼, 지옥이야, 형, 지옥이야. 하지마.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응. 아, 포 잘못 지었다. 그냥 다시 지어요. 그리고 투개 사로보 할 때 사포토는 기본으로, 그리고 삼 가스, 그리고 help.
그리고 로보. 로보가 칠십 퍼센트 됐을 때 세 개 추가하시면 돼요. 로보 칠십 퍼센트 세 개. 들어왔으면 싸워. 싸워야지. 들어왔으면. 오. 싸워야지. 자, 칠십 퍼센트 다 돼가죠? 칠십 퍼센트 됐으면 세 개. 가스가 안 되나? 세 개. 질럿은 안 찍어도 돼요. 파일럿만 두 개 해놓고 하나, 둘, 두 개 해놔야 인구가 뚫려서. 그리고 가스 사백. 가스 사백. 됐어. 동캐, 동캐. 동캐. 그리고 팔백 원 필요하죠? 딱 셔틀 하나 나올 때 나왔잖아? 셔틀 하나, 둘, 리버 하나, 둘. 다시 가스. 집에 가네요. 여기 아닌데, 여긴데? 자, 이러면은 몇 분이야? 육 분에 출발이네. 그리고 추가는 리버 셋, 셔틀 하나. 이렇게. 질럿 찍어줄 수 있으면 좋고. 왜냐면은 셔틀이 살아와요, 웬만해서는. 그리고 사질럿 먼저 내려. 그리고 나머지 내리고, 질럿은 점사.
유닛이 별로 안 잡혔으면은 그 다음 것도 어, 그 다음 거는 바꿔줘요. 그 다음 거는 셔틀 두 개 찍어.
Upgrade complete.
유닛이 이렇게 별로 안 죽었으면.
You have not enough
그리고 로보 업그레이드, 리버 공업. 그 다음에 이게 첫, 첫 셔틀이 거의 안 죽었잖아. 그 다음, 그 다음 무조건 죽여. 상대가 전병력 다 대기하고 있어도 무조건 죽여. 이게 너무 세기 때문에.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딱 맞죠? 셔틀, 셔틀에 탄 거 딱 맞아, 개수. 지금 아직 하나 남았는데 이거 태우면 풀. 여섯 마리 풀. 아니 이게 하도 많이 쓰니까 최적화가 알아서 되네. 하도 많이 쓰니까. 오, 나 지나갈게. 형 지나갈게. 야, 여기 내려. 내려 여기. zealot 먼저, zealot 먼저. 근데 아무리 많아도, 제가 뭐랬죠? 아무리 많아도 못 깰 때가 있어요. 예. 아니 zealot이 위에서 이상한 짓 했어. 그냥 때리면 됐는데 다쳐가지고. 예, 못 깰 때가 있어요 이렇게. 아, 진짜, 아니 이게 zealot이 이상하게 해가지고 그냥 여기 대놓고 내릴걸. 아, 대놓고 내릴걸. 아니 상대가 안 나올 때 어떻게 하라 했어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상대가 대놓고 안 나오잖아요. 나오기 시작했네. 아, 일꾼 안 뺐어 상대? 아, 상대 일꾼 안 뺐어? 그랬어요? 못 맞겠네. 열한 시 형은 거지야? 열한 시 형 근데 왜 이렇게 거지야?
그 다음에 뭐 캐리어 가면 끝나지 뭐 이제. 캐리어 가면 끝나죠.
Excellent. Let us attack. Ready for battle. Let us attack. Let us attack. Ready for battle.
자, 아까랑 똑같은 방식으로 내리는데 zealot, zealot 먼저 이렇게 내리고 따봉.
I stand ready.
그리고 캐리어 타는 건 좋긴 좋은데 뚝을 다 깨고 타야 돼요. 바로 타지마. 이거 일단 추가로 찍어. 인프라만 늘려놔. 건물 언제든 찍을 수 있게 인프라만 바로바로
Let us attack.
바로바로.
I stand ready. I stand ready. I stand ready. I stand ready. Ready for battle.
이거 딱 나오고 출발하면 깰 수 있지 않을까?
I stand ready.
아, 이거를 웹 먼저 개발했어야 되는데 제가 실수.
I stand ready.
이거는 이거 먼저가 아니라 웹 먼저 개발했어야 됐어.
Upgrade complete.
실수.
Ready for battle. May I be of service? May I be of service?
아, 이거 무조건이지.
Let us attack.
웹이었으면 무조건인데. 아, 아깝다.
Let us attack. I stand ready.
웹 개발이었으면 무조건인데.
I stand ready. Ah, at last.
쓱 한번 훑어보고 여기 위에 내리면 되겠네. 왜 공격 가니? 왜 공격 가니라고 한번 물어봐주고
I stand ready. Let us attack. I stand ready.
바로 한시 달려. 왜 공격 가니?
Ready for battle. Let us attack.
위에는 lurker 있으니까 조심.
어, 차이 있대요. 차이 있다는데 저는 못 느끼겠어. 뭐 프로게이머 형들 얘기 들어보면 차이가 있대. 난 잘 모르겠어. 근데
I stand ready. I thought shit's in my way. I stand ready.
아니 형 공격 그만 가, 그만 가. 이것 좀 잡아줘. 인구 좀 비워줘, 인구 좀. Lurker 있는 거 아까 봤잖아요. 뚝배기 깰 때 lurker 봤잖아.